안녕, 장난감 제품 찾는 것을 환영해. 오늘 바로 어벤져스 앤드게임 타이탄히어로 피규어, 그리고 6인치 피규어, 그리고 너프 총까지, 그리고 거대한 아이언맨, 어벤져스 거대한 아이언맨까지 최초 파는 곳이야. 우와. 여기는 총도 파는데 어벤져스 헐크 기어 2래. 어벤져스가 왜 이렇게, 아니, 헐크가 왜 이렇게 변했지? 늙었어. 기어 너프 기어인데, 이거는 이제 어벤져스 나오는 그 총을 기반으로 만든 것 같은데, 총 나오나? 영화를 안 봐가지고. 이렇게 변신시킬 수, 위에도 꽂을 수 있고 밑에도 꽂을 수 있고, 이렇게 두 개를 합쳐서 꽂을 수도 있구나. 오, 그랬구나. 이야, 헐크가 왜 이렇게 지적인 분위기 바뀌었지? 2019년 2월 나왔고, 해즈브로 파이스트에서 만들었고, 중국에서 만들었어. 해즈브로 코리아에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어. 우와, 이거 보니까 이렇게 합체해서 바꿔놓을 수 있고, 엄청 커다란 전용 총탄이 나가는데? 와, 헐크, 아이언맨, 블랙팬서, 캡틴 아메리카. 이야, 각각 엄청나게 많은 무기들이 있고, 이거를 서로 이제 바꿔서 끼워줄 수 있나봐. 합체시킬 수 있어. 이거 봐. 합체 무기야. 장난 아니다, 크다. 이야, 대단한데, 해즈브로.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나 볼게. 여기 많이 있고, 여기는 6인치 피규어야. 6인치 피규어, 베이지 피규어인데, 얘는 앤트맨. 앤트맨은 되게 크기를 작게 할 수 있고 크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데, 생각보다 잘 나왔네. 이거 봐. 작아졌다가 커지는 걸 이렇게 형상화했어. 우와, 이거는 좋은데? 앤트맨, 치타우리, 캡틴 아메리카, 블랙팬서도 있다고 하는구나. 2019년 2019년도 2월 나왔고, 나머지 똑같아. 야, 이거 조그만 거, 이거 마음에 드는데? 이렇게 커지는 모습. 이렇게 커져서 이렇게 된 거야. 우와. 그 다음에는, 아, 타노스. 타노스야. 이야, 타노스 피규어를 이렇게 나오다니. 타노스인데 이번에는 헬멧을 썼네. 영화를 본 사람은 알겠지? 이야, 갑옷도 입었고, 여기는 인피니티 건틀렛도 있어. 오, 새로운 무기도 있어. 면도날을 두 개 합쳐놓은 것 같은 그런 무기도 있고. 와, 타노스 얼굴을 볼까? 야, 얼굴은 좀 메롱인데.
아, 타노스. 그래도 참 타노스가 왜 이렇게 조그매 보이냐? 좀 더 커야 되는 거 아닌가? 2019년도 2원 나왔고, 나머지 똑같아. 타노스. 우와. 여기 엄청 많아. 우와. 여기는 바로 헐크. 헐크가 언제 지적이 됐어. 오. 헐크의 모습을 보면은, 헐크의 약간 짐승 같은 헐크의 모습은 어디도 없어. 이거 무기인가 봐. 헐크가 게다가 떨어지지 않는 뭔가 슈트도 입었네. 오, 웬일이지? 영화를 봐야 되는데. 헐크. 우와, 이러니까 헐크 같지가 않다, 왠지. 헐크다운 느낌이 별로 없어. 이외는 신팩. 이번 캡틴 마블하고 캡틴 아메리카야. 오, 캡틴 마블. 이야, 눈이 빛나가지고 눈이 노란색이야. 우와, 도색은 잘 돼있네. 이거는 이제 그 에너지 포 같은 거 쏘는 건가 봐. 캡틴 아메리카 방패도 있고, 캡틴 아메리카야. 오. 팔이나 다리를 움직일 수 있게 돼 있는 액션 피규어고, 우와, 이렇게 생겼구나. 피규어팩 이었고, 또 너프 기어도 있네. 너프 기어. 또 다른 거는 바로 아이언맨이야. 오, 아이언맨 너프 기어다. 야, 좀 색다르게 생겼는데? 아이언맨 그 슈트처럼 이제 손등 위에서 나가게 나와 있어. 오, 이것 봐. 너프 기어. 나머지는 똑같고, 이렇게 활처럼도 할 수 있고, 세 가지 모습으로 변신시킬 수 있네. 합체시킬 수 있고. 아이언맨. 우와, 그리고 나머지 다 합칠 수도 있다고. 이야, 짱이다. 여기 엄청 많아. 오. 그리고 이거는 어벤져스 타이탄 히어로, 베이지 타이탄 히어로라서 기본형인데 바로 로닌이야. 로닌은 바로 누군지 얘기 안 해주지롱. 자, 거기 나오는 캐릭터 이름인데 영화를 봐야지 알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캡틴 아메리카의 이런 무기도 끼울 수 있나봐. 이거를 끼울 수가 있대. 로닌. 오.
19년도 3월 나왔고 나머지는 똑같아. 다른 애들 있다. 한번 보도록 할게. 이번에는 블랙 위도우. 블랙 위도우다. 자, 블랙 위도우, 우리 스칼렛 요한슨을 생각해보면은 너무했다, 이건. 좀 충실하게 좀 재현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역시 다른 무기를 끼울 수 있고, 타이탄이라서 거의 12인치 크기? 그 정도 되는 것 같아. 엄청 커. 팔다리 정도 목하고 팔다리 정도 움직일 수 있을 것 같고, 이번에는 캡틴 아메리카야. 캡틴 아메리카. 우와. 캡틴 아메리카. 캡틴 아메리카는 언제나 비슷한 모습이네. 아이언맨도 있다. 이렇게 깊숙이 났어. 아이언맨 하나씩 있네. 아이언맨은 인피니티워에 나왔던 아이언맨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번엔 토르야. 토르가 머리를 짧게 깎았어. 그전부터 짧게 깎긴 했는데, 눈이 돌아왔네? 눈이 한쪽이 빠졌었는데, 좋았어. 일단 다시 넣어주고, 다 쓰면은 이렇게 원래대로 일하시는 분들이 힘들지 않게 해주는 게 매너라고. 자, 원래대로 이렇게 해주고, 또 있어. 바로 타이탄 헐크. 우와, 짱 크다. 헐크인데, 이야, 12인치라서 엄청 크네. 이야, 헐크가 제일 비슷한 것 같아. 오, 헐크가 거대한 슈트를 입고 있고, 팔다리 움직일 수 있고, 목도 조금 움직일 수 있을 것 같고, 이야, 크다. 엄청 크다. 다른 데도 훨씬 커. 역시 헐크는 커야 돼. 다른 무기를 끼울 수 있고, 이야, 헐크가 좀 똑똑해진 모습으로 돌아왔는데, 우와, 여기에 엄청 많다고. 다만 헐크는 크게 커서 더 비싸게 한 6,000원 정도? 아닌가? 얼마지? 9,000원 정도 더 비싸게. 아니 왜 9,000원이나 더 비싸지? 아무튼 9,000원이나 더 비싸게 팔고 있어, 가격. 자, 그리고 이번에는 바로바로 내가 기대했던 거야. 바로 어벤져스 리펄서블래스트 아이언맨이야. 오, 리펄서블래스트 아이언맨? 한번 보자.
자, 리펄서블래스트 아이언맨은 크기가 일단 12인치 크기야. 12인치 크기에다가 세 가지, 손에서 세 가지 레이저빔 같은 색깔이 나가는데, 이거는 일단은 미사일처럼 나가네. 원래는 레이저빔인데 리펄서 블래스트가 나간다는 거지. 삐용. 자, 그리고 영화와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고, 야, 눈에 이거 파란색 색깔 나오는 건 좀 그렇지 않냐? 비슷하게 해주던지 하얀색이 한 게 낫겠다. 가슴도 그렇고. 도색은 여러가지 이제 색칠되어 있는데 흰색이 낫다니까. 왜 하늘색을 했을까? 색깔 좀 아쉽네. 몸을 돌릴 수 있고, 몸을 돌리면은 I am Iron Man 하면서 리펄서 블래스트를 발사한다고. 우와, 멋있다. 쫙 돌리면은 발사나봐. 지금 돌릴 수가 없어. 묶여놔가지고. 자, 그러면은 소리 한번 들어볼까? 15가지 사운드가 들어있다고 하거든?
With all that power, you're still no match for me. Friday, divert all power to the main arc cannon. Let's take this guy down. Since our last battle, I've made some changes. Avengers, move now! I'll cover you. The plan for attack is give this guy everything you've got. There's more of them coming our way. I'll stop them. Time to finish what we started. Friday, you still with me? Need more power. I am Iron Man.
I am Iron Man.
Avengers, assemble!
세버.
Focus all power to the Palm RT blasters.
근데 이거
Fire! Another battle, another bad guy.
영화 속 목소리 아닌 것 같은데?
Big deal. Let me handle this guy. It's time for some payback.
토니 스타크는 이렇게 중후한 목소리 아니거든?
Get ready for some upgrades. With all that power, you're still no match for me. Friday, divert all power to the main arc cannon.
어떤 할아버지가 입는,
Let's take this guy down. Since our last battle, I've made some changes.
어떤 할아버지가 녹음한 것 같다. 자, 여기 엄청 많아. 가격이 상당히 센데. 그리고 이제 다 만나본 것 같아. 여긴 도대체 어딜까? 바로바로 롯데마트 토이저러스 수지점이야. 필요한 사람 이거 사서 구매할 좋을 것 같아. 그래서 고마워. 다음에 또 만나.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